다음 소식입니다. 한국교회 교단과 단체들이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시작하며 다양한 사업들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기독 여성단체들의 신년 계획을 알아봤습니다. 김인애 기자입니다.
한국교회 여성연합회는 올해 사랑, 긍휼, 소통, 돌봄의 손길을 이웃에게 펼쳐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행하는 일에 더욱 힘쓰는 한 해를 다짐했습니다.
하나님의 공평과 하나님의 정의는 곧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랑이 필요한 곳에 손을 내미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할 일이라고 생각해서 이 주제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한교여연은 오는 삼월 팔레스타인 교회 여성들이 작성한 기도문으로 전 세계가 함께 기도하는 세계 기도일 예배 오월 연차대회를 진행하며 하반기에는 교회 여성의 날 세미나와 공개 토론회, 에큐메니칼 연대기관 간담회, 여성 지도력 모임 등을 개최합니다. 올해도 탈북민, 기후난민, 원폭 피해자 지원을 이어가며 국제연대 사업으로 적은 돈 운동을 적극 전개해 세계 교회 여성들의 장학금과 지원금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 여선교회 전국연합회는 그대 선교의 딸, 이 땅의 생명평화 이루자를 주제로 공동체를 살리고 창조 질서를 본래의 모습으로 돌리는 일, 생명을 살리는 일에 힘쓴다는 계획입니다. 특별히 이 년에 한 번씩 진행하는 지방회장 수련회를 올해는 캄보디아 선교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매달 마지막 월요일에는 나라와 민족, 여선교회를 위한 기도회와 인문학 강좌 세움을 통해 회원들의 역량 강화에 나섭니다. 한국 와이더블유씨에이 연합회는 주요 계획으로 오는 삼월 초에 열리는 유엔 여성지위위원회를 제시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유엔 경제사회 이사회의 협의 지위를 가지고 있는 한국 와이더블유씨에이는 올해 성평등 정책과 여성지위 향상을 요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하고 회원국과 논의를 합니다. 또 탈핵 기후 생명운동과 평화통일운동, 청소년 운동 등을 지속적으로 전개할 계획입니다. cts 뉴스 김인애입니다.